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반도체 오빠 천회장입니다. 어느새 또 저녁 시간 마지막 방송이 <laughs> 다가왔어요. 방송을 제가 또 해야겠죠. 바쁘고 정신 없더라도 해야 할 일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안 하면은 왠지 이상한 것 같아요. 하루를 마무리하지 않은 것 같고 1교시 방송을 안 하면 하루를 시작하지 않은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어느새 저도 중독이 되어버린 것 같아요. 중독이 되어서 이제는 뭐 하루도 안 빠지고 지금까지 달려왔는데 한번 끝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력을 할게요. 100% 뭐 완수한다, 뭐 실행한다, 그렇게 약속이라기보다는 꼭 이렇게 성취, 뭐 이게 우리 성공? 성공하면 좋겠지만은 이게 완수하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여러분. 사람이잖아. 이 사람이라는 자체가 어떻게 또 100% 다 할 수 있겠습니까? 또 뭐 95% 정도 한번 해보도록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편안하게 그냥 기억해 봐주세요. 봐주시면 됩니다. 좀 부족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도와주시면은 저 또한 분발할게요. 분발할 테니까 뭐 제가 뭐 별거 있겠습니까? 여러분의 따뜻한 사랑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오늘 보니까 코스피 지수가 0.88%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0.88% 하락을 했는데 전날에 미국 뉴욕 증시가 소폭 하락으로 마감을 했죠. 그런 상황에서 외국인하고 기관애들이 중심으로 이제 순매도가 이어졌어요. 코스닥 지수도 2% 넘게 이제 하락을 하면서 이제 휘청거렸습니다. 이날 코스피 지수 보니까 전 거래일 대비했을 때 22.71포인트 정도 내렸습니다. 그래서 2556.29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코스피는 전날보다 0.16% 하락을 해서 2574.75에 개장을 했어요. 코스피에서 개인들이 5,507억 정도 사들였고 외국인들이 1,665억, 기관애들이 한 4,228억 정도 팔아치운 거죠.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보니까 혼조세를 보이더라고요. 혼조세를 보였는데 삼성전자가 0.56%, 하이닉스가 2.49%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하락을 했고요. 반면에 네이버 4% 정도 하락을 상승을 했죠. 카카오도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깜짝 놀랐어요. 네이버하고 카카오가 무슨 날인가 하면서 이상하게 오르더라고. 현대차는 한 0.49% 정도, 기아도 한 1% 정도 올랐고요. LG엔솔이 0.35% 빠지고, SDI도 0.7%, LG화학도 1.78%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삼바가 0.79% 정도 이제 내렸죠.
코스닥은 전날 대비 20.06, 65%네, 65% 정도 하락을 해가지고 870.53으로 장을 마감을 했는데, 코스닥에서는 외국인 애들이 한 1150억, 기관 애들이 3499억 정도 순매도를 했고요. 개인들이 4585억 정도를 순매수를 했습니다. 코스닥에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보니까 대체로 하락을 했는데, 장 초반에 강세를 보이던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비엠이 각각 0.21, 2.31% 정도 하락 마감을 했죠. LNF도 3.44% 정도 내렸습니다. HLB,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각각 4.19, 1.25% 하락을 했죠. 리노공업도 한 4% 정도 하락을 했어요. 이 밖에 카카오게임즈, 펄어비스, JYP 모두 약세를 보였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미국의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죠. 그 매파적인 그 의사록 공개에 시장 금리 상승과 달러 강세가 부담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삼성전자 잠정 실적 발표를 앞두고 관망세에 작용을 하면서 외국인들은 현물과 선물을 모두 순매도했다고 언급을 하네요. 중화권을 중심으로 해서 위험 회피 심리 확대 속에 새마을금고, project financing PF죠. 이 부실 우려 때문에 그런지 투자 심리에 좀 뭔가 부정적으로 작용을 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뭐 새마을금고 그렇게 망하는 회사가, 망하는 은행이 아닌데, 뭐 금융기관은 아니에요. 하지만은 좀 엉터리같이 잘못한 부분들이 좀 있긴 있어요. 그런 금고들은 이제 통폐합 되겠죠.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상승 종목 수가 116개인 반면에 오늘 하락 종목 수가 좀 많았어요. 한 800개 이상 되었던 것 같습니다. 간밤에 보니까 미국 뉴욕 증시는 소폭 하락을 마감했던데 6월에 그 연방공개시장인 FOMC의 의사록에서 올해 하반기 추가 금리 인상 기조가 다시 확인되면서 투자 심리가 위축됐다, 이렇게 보십니다. 어차피 금리 오를 건데 뭐 그거 가지고 걱정할 필요도 없어요. 다 아는 사실인데요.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지수는 전장보다 129.83포인트 정도 내려서 34,288.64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S&P도 500도 전장보다 8.77포인트 정도 하락을 해가지고 4,446.82로 기록을 마감을 했고요. 나스닥 지수도 전장보다 25.12포인트 하락을 해가지고 13,791.65에 거래를 마쳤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장은 끝났고 여러분, 지금 유럽장 보니까 시원하게 내려가네요. 지금 보니까 영국도 한 1.3% 정도 빠지고 있고 프랑스 1.9%, 프랑스 많이 빠지네. 그러니까 독일도 한 1.2% 정도 현재 시원하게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2.20%, 어휴, 많이 빠졌죠. 저도 그렇게 빠질 줄은 생각했는데 한 2650까지는 버티지 않겠는데 조금 더 빠졌어요. 내일은 어떠냐? 야, 내일도 뭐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 내일도 좀 빠질 것 같아. 응? 한번 또 조정을 한번 세게 받는 것 같아요. 아주 세게 받는 그런 느낌이 보여지는데, 제가 볼 때는 2600까지도 깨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2600도 좀 깨지지 않겠는가 한번 그렇게 예상이 듭니다. 그동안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한번 또 세게 조정받는 것 같아요. 환율은 보니까 미국 달러 1303.50달러 0.5원 정도 올랐죠. 달러 일본엔 144.45엔, 유가는 71.79달러, 소폭 상승을 했고요. 일본 엔화는 906.18원, 유로화는 1418.86원, 중국 위안화 179.85원입니다. 휘발유 1568.92원 소폭 하락을 했고, 국제금값은 1927.1달러 하락을 했고요. 국내 금값이 좀 올랐어요. 80,738.79원이죠. 좀 올랐습니다. 미국 국채 10년물은 3.9650, 완만하게 오르네요. 완만하게 오르는데 자꾸 이거 올라가는 분위기네. 한 4.0까지 가겠는데 보니까 그렇게 썩 좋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선물은 뭐 다우도 한 0.6% 정도 지금 소폭 오르고 있어요. 떨어지고 있어 참. 다우도 한 0.6% 정도 좀 빠지고 있고, 나스닥도 0.6, 그리고 러셀은 0.95% 정도 현재 빠지고 있다. 선물지수 그렇게 썩 좋지 않다. 지금 소폭 하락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삼성전자는 71,600원 정도 지금 하고 있네요. 야, 삼성전자 또 이렇게 빠질 줄 몰랐죠. 근데 당분간 조정을 좀 받을 겁니다, 여러분. 받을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71,600원. 잘하면 71,000원도 깨질 수 있어요. 한번 조정 받을 수 있습니다. 한번 조정을 좀 제대로 받고 다시 또 올라갈 거예요. 한번 숨고르기, 뭐 숨고르기보다는 하여튼 그래요. 지금 올라갔으니까 니네 한번 개미 좀 더 털고 외인들 좀 더 싸게 사고 싶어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사고는 싶은데 좀 비싸다고 생각을 하니까 자꾸 이렇게 주가를 떨어뜨려 가지고 개미 물량들을 외인들이 걷어가는 것 같습니다. 내일은 좀 조정받을 것 같아요. 내일도 보니까. 그리고 우선주도 마찬가지로 59,100원 정도 지금 하고 있는데 하여튼 59,000원까지 내려올 거면 내려왔어요. 59,000원에서 이제 약간 횡보를 할 겁니다. 본주에 비해서는 더 떨어지기는 힘들 거예요. 그래서 그 정도 알고 있으십시오. 하여튼 조정은 받는다. 재미없다. 뭐 짜증난다. 그 정도 나와야 돼요. 그래서 개미들 막 팔 수 있도록 막 유도를 할 것 같습니다. 팔아야지 빨리 외인들이 더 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탈출할 사람들은 빨리 탈출하시고 남아서 생존하실 분들은 끝까지 남아보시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여튼 멘탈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 투자는 뭐 누구의 말을 듣고 하는 게 아니에요. 본인과의 싸움입니다. 본인과의 그런 게임이다. 하여튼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 지점까지 꼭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편안하게 쉬시고 주무시고 내일 새벽에 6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good night.